박점식씨는 오늘도 틈틈이 감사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휴대폰 앱을 이용해서 하루 열 가지씩 감사한 것들을 찾아 적고 있는데요. 칠 년째 하루도 빠지지 않고 지키고 있는 습관이라네요.
하루에 있었던 그냥 아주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뭐 누구를 만난 일부터 또 혼자, 어떤 경우는 혼자서 어떤 자기 자신의 생각도 정리해보고 그냥 일기와 똑같다고 보는데요. 일기, 보통 평범한 일기하고 다른 것은 있었던 생각, 어떤 일들 이런 것에 대한 정리를 하면서 그 모든 것을 감사로 다시 귀결을 시키는 것에 차이가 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며 쓰기 시작한 감사 일기는 가족들에 대한 감사로 이어졌습니다.
장모님에게 써드린 백감사 족자입니다. 예, 그래서 작년에 돌아가셨는데요. 돌아가시기 전에 써서 드릴 수 있어서 어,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치매를 앓다 돌아가신 어머니께서 병상에 누워 계실 때 어머니에 대한 기억을 더듬어 무려 천 개의 감사 편지를 썼고 그 내용들을 모아 책을 펴내기도 했습니다.
육백삼십 개를 썼었네요. 예, 여기까지 썼을 때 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사실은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렇게 일찍 돌아가실 줄 몰랐고요. 연말까지는 내가 천감사를 완성해서 어머니께 헌정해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돌아가셔서 어, 그냥 장애 기간 중에 이렇게 책 비슷하게 이걸 만들어서 일단은 이 책을 어머니와 함께 같이 무덤에, 예, 보내드렸습니다.
젊은 나이에 혼자 되신 후 힘들게 외아들을 키워낸 어머니. 어쩌면 평생 몰랐을 어머니의 깊은 사랑을 감사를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게 감사한 일인 줄 또 몰랐던 것들, 이런 것들을 사람들께 이제 찾아내게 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머니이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이것들이 이제 와서 다시 되돌아서 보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하는 것들을 다 찾아내게 된 거죠.
감사 일기를 쓰고 난 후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좋은 아빠, 좋은 남편이 되기 위해 노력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아들 동훈 씨는 두 살 때 근위축증 진단을 받고 투병 중인데요. 한때는 서로 이해하지 못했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제가 어느 날 우리 아들에게 너 아빠가 몇 점짜리냐고 물어봤더니 낙제점이라는 거예요. 그게 왜냐하면은 아이들한테는 늘 뭔가를 은연중에 가르치려고 했던 아빠였었고, 배우자 아내에게도 나하고 좀 다른 점을 내가 포용하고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오히려 내 것을 주입하려고 했던, 그러다 보니까 갈등이 생기고.
이제는 붕어빵 같은 외모만큼이나 잘 통하는 부자지간.
그럼 그다음에 누구?
동훈 씨 역시 감사 일기를 쓰기 시작하면서 성격이 밝아진 것은 물론 아버지처럼 세무사가 되겠다는 꿈도 갖게 됐습니다.
우리 있을 때는 좀 장훈이 형 아니었어. 안 받았어? 아, 그렇구나. 나는
옛날에 비해서는 자신감이 자신감이 넘치고 뭐 자존감도 좀 생겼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좀 소극적인 모습에 좀 적극적으로 하고 뭐든지 제, 제가 스스로 그냥 할 수 있는 선 내에서 이제 하려고 노력하고.
감사 일기의 긍정적인 효과는 회사로도 전파됐습니다. 다른 회사 같으면 업무 관련 서류들로 가득했을 게시판이 온통 감사의 메시지들로 빼곡합니다. 직원들도 감사 일기 쓰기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다는데요.
저희 세무 일이 되게 예민한 일이거든요. 왜냐면 숫자를 다루는 일이고 세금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고객들이 세금에 돈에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 일을 하기 때문에 직원들도 굉장히 예민해요. 서로 배려하는 마음을 갖다 보니까 조금 조심하게 되고 뭐 상대방 칭찬할 수 있는 부분도 찾아보려고 노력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분위기가 유해졌다고 해야 될까요?
소소한 것이라도 감사한 점들을 꾸준히 찾아내고 적극적으로 표현하면서 직원들의 표정도 한결 밝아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업무 능력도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이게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운동이거든요. 이것도 역시 뭔가 내려놓을 줄 알게 되고, 그리고 내가 아닌 내 고집을 피우지 않고 상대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상대의 입장에서 이해해주기 시작하고, 그럼 너무 뿌듯하고 좋잖아요. 이게, 이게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뿌듯함 같은 거, 그게 뭐 다른 얘기를 구태여 하자면 행복 아닐까요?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